택배 왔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자, 안녕하세요, 머박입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제가 오늘은 실험이 아닌 아이디어 상품을 제가 리뷰를 할 건데요. 근데 이게 도대체 뭐길래 제가 그렇게 막 집어 던지고 패대기 치고 난리를 쳤을까요? 맞춰보세요. 점점 내가 미쳐가는 것 같아. 바로 연예인 물병이라고 하죠. 그거를 실현시켜줄 그런 환상의 물건입니다. 이렇게 왔는데, 그러니까 뾰삐가 오면은, 이게 연예인 물병이라고 하는데 인터넷에서 최저가로 9,800원? 600원? 9,600원 정도에 제가 택배비 포함해서 2,500원 더하면 얼마죠? 10,000원이 넘죠. 10,000원이 넘는 가격으로 구매를 했는데 빨대 6개에다가 이거 하나에 9,600원 플러스 배송비 2,500원. 자, 그럼 이게 어떻게 생긴 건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까이서 클로즈업 해드릴게요. 뭐죠? 자, 이게 드렁크 펀치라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8.5, 8.5, 6mm인가? 그거는 좀 더 싸고 이거는 1,000원인가 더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9,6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영어가 있네요. 사용주의, 빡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라고 써있고요. 품질 표시는 뭐 안 봐도 되죠. 오, 여기 여러분들 만약에 빡친다 싶으면 여기 찾아가서 원펀맨 펀치 날리면 되겠네요. 아랫부분을 음료에 끼우고 이렇게 고정을 시키래요. 그리고 푸시 버튼으로 손바닥을 강하게 눌러서 구멍을 뚫은 후 빨대를 꽂아 사용합니다. 엄청 심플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이쁘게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여기다가 끼우는 건가 봐. 여기다가 누르면은 보여요? 여러분들? 엄청 뾰족한 게 나오네요. 아, 이거 화면이 떨리는 겁니다. 예, 저는 이렇게 약하지 않아요. 제품 설명서에서는 콜라나 뭐 각종 음료수의 뚜껑은 뚫기가 힘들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생수 같은 거는 이렇게 뚫기가 쉽대요. 근데 똑같은 재질 같은데. 자, 이렇게 뚜껑이 있잖아요. 뚜껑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꽂으래요. 그래서 손을 이렇게 고정시킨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은 된다는데, 저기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뚫어볼게요.
힘을 좀 써야 되네. 쉽게 안 뚫리네요. 근데 뚫리긴 뚫리는데 그렇게 쉽게 안 뚫려요. 이거 보니까 와, 이거 물총놀이 할 때 좋겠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빨대를 꽂아야 되잖아요. 빨대가 꽂히나 한번 볼게요. 잠깐만. 여기 빵꾸가 뚫렸어요. 근데 빨대가 여러분들 안 들어가요. 봤듯이 이 생수병은 지금 빨대가 안 들어갑니다. 잘못 뚫은 것 같아요, 제가. 근데 이거 CF로도 찍을 수 있겠다. 보여드릴게요. 나만의 생수 아이시스. 고정시키고, 근데 힘을 좀 줘야 돼요. 그리고 한 번에 뚫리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는 뚫리긴 뚫려요. 근데 여러 번 이렇게 뚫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조금씩 넓어져요. 그래서 빨대를 꽂을 수 있을 정도 크기가 되겠죠? 그리고 너무 세게 누르면은 이게 생수병이 찌그러져요. 과연! 근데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laughs> 이거 왜 꽂아 먹어요? 자, 아무튼 이번에도 뚫을 수 있다는 이 맥주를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야! 오! 소리 들렸죠? 이건 근데 넘사벽이다. 생수병이랑 차원이 틀리다. 오! No! 잠깐! 빨대가 들어가긴 하는데 도대체 빨대를 왜 꽂아 먹는 거야? 콜라 페트병은 얼마나 잘 안 까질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철도 힘들었거든요. 생수는 쉬웠는데 철은 좀 힘들었어요. 뭐야, 뭐야, 뭐야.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마생! 철이랑 비슷한데요? 뚫리긴 뚫리는 것 같아요. 아, 음료수도 되긴 되네. 여러분들 뭐 보여드릴까요? 잘 봐요. 먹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거 좋아하시죠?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한 번 더, <laughs> one more time. 네, 최저가 9,600원에 8ml 드링크 펀치를 제공하고 있고요. 배송비까지 포함하면 10,000원이 넘습니다. 여러분들 뚫리긴 뚫리고요. 뚫리는데 힘들고요. 이런 음료수 제품들, 탄산이 있는 제품들은 먹으면은 이렇게 쫙 역류가 할 수 있으니 주의 바랍니다. 물총놀이 기능과 CF놀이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게 9,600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머리에 박히는 이름 머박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 떠나지 않아 아직도. 자, 이제 넣어줍니다. 하나.